자, 십오 번, 십육 번입니다. 십오 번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자, 속도 가속도 문제죠. 근데 요즘에 가속도 문제는 거의 출제가 되고 있지 않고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그다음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 또는 움직인 거리가 나오죠. 이제 요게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는 속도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속도 그래프다 보니까 한번 미분한 그래프입니다. 한번 미분한 그래프다 보니까 우리가 보는 그래프를 읽는 방법이 약간 다른데, 이게 속도 그래프니까 이 에이비라는 점은 속도가 영이 된 점이죠. 속도가 영이 됐다는 거는 물체가 움직이다가 멈췄다는 거예요. 근데 움직이다가 왜 멈췄냐면은 움직이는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멈춥니다. 차가 앞으로 가다가 후진을 하려면 멈췄다가 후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 A랑 B라는 점은 운동 방향을 바꾼 겁니다. 그러면 어느 방향으로 바뀌었냐? 영 초부터 이 T축이다 보니까 이 A와 B는 시간이 되겠죠? 영 초부터 A초까지는 요 넓이, 요 면적이 음수입니다. 음수. 그 음수니까 이때는 뒤로 움직인 거예요. 뒤로. 그 뒤로 움직이다가 멈췄다가 다시 앞으로 움직인 거죠. 양수. 다시 앞으로 움직이다가 B초가 됐을 때 다시 멈춰서 다시 뒤로 움직인 겁니다. 음수. 그래서 음수였다가 양수였다가 음수였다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영부터 A까지 적분을 하는데 적분값은 음수가 나오겠죠. 근데 움직인 거리는 음수가 없으니까 절대값을 붙여서 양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문제에서 현재 위치, 이 물체가 움직여서 어느 위치에 가 있냐라고 한다면 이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를 살려서 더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움직인 거리를 물어봅니다. 움직인 거리. 실제로 이 물체가 움직인 거리. 그러면은 전부 다 플러스로 생각을 해야겠죠. 움직인 총 거리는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을 다 붙여서 플러스라고 생각을 하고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문제 요즘 시험에 잘 나와요. 그걸 한번 정리를, 개념 정리 한번 해두시고 이제 문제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점 P가 출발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의 위치는 마이너스 팔이고 그러니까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는 거는 운동 방향을 바꾸려면 속도가 영이어야 된다. 그래서 A일 때죠. A일 때. A일 때 위치가 마이너스 팔이라는 거는 integral 영부터 A까지 요식, 요식을 뭘로 쓸까요? 브이티를 쓸까요? 브이티. 브이티 디티를 했을 때 요 값이 마이너스 팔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마이너스 팔. 위치니까. 그 다음에 점 P는 시각 C, C, C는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C는 여기까지니까, 그리고 위치니까 부호를 다 살려야 됩니다. 그냥 쓰죠. integral 영부터 C까지 브이티 디티는 마이너스 육. 자, 그래서 요 넓이가 지금 마이너스 팔인 거고, 지금 요렇게 두 개를 더하면 이인 거죠. 요렇게 두 개 더하면 이인 겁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팔이랑 이렇게, 이렇게 더했더니 마이너스 육이 됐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넓이가 이인 거고, 다시 영부터 B까지와 B부터 C까지는 같다. 그래서 요 위에 부분을 A라고 놓고, 아, A 있네요. 아, 대문자로 쓰면 되겠네요. 대문자 A로 쓰고 여기 부분을 B라고 한다면 이때 A는 양수고 B는 음수죠. 근데 A 더하기 B가 지금 이입니다. 그렇죠? 근데 물어 가르쳐준 것 중에서 영부터 B까지, 영부터 B까지는 마이너스 팔 더하기 A예요. 마이너스 팔 더하기 A. 요가, 요것이 B부터 C까지, B부터 C까지, B부터 C까지는 그냥 B죠. B랑 같다. 자, 그럼 연립이 가능하죠. 이항하면 A 빼기 B는 팔 이렇게 됩니다. 더해버리니까 A가 오고 B가 삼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B가 마이너스 삼. 그래서 A가 오고 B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요 값이 오고 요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됐습니다. 자, A부터 B까지 움직인 거리는 그랬습니다. 그럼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요 A의 값은 오였죠. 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죠. 자, 계산은 간단한데 이제 이 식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제 움직인 거리는 거리는 음수값이 없어요. 거리는 음수값이 없기 때문에 절대값을 일일이 다 붙여갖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서 마이너스 팔이고 여기가 이고 이게 마이너스 삼인 걸 찾았죠. 근데 영부터 C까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그러면 절대값 붙여서 팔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을 해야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C, 영도, 영에서 출발해서 C에서의 위치는, 그러면 위치는 부호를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뒤로 가 있겠죠? 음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시는데, 요즘에 가속도에 관한 문제는 어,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항상 이렇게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나 거리 찾는 문제가 잘 출제됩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자, 요거 잘 보라 그랬죠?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위에 숫자가 크고 아래 숫자가 작은 거 맞죠? 그리고 위에 숫자와 아래 숫자가 똑같다거나 아니면 똑같은데 부호가 다르다거나 그러진 않죠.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고 옆에 절대값 에프티 이렇게 절대값을 붙인 함수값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치환이죠. 왜 치환이냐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티, 이 함수를 절대값 붙인 값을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라는 겁니다. 그럼 적분을 하게 되면 숫자가 나오겠죠. 이거는 식이 좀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은 숫자입니다. 숫자 k, 상수항이죠. 그래서 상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간단하게 k로 치환합니다. 이렇게 요 값은 이제 k다. 이렇게. 왜냐? 계산하고 영부터 일까지 계산하면 일을 대입하고 영을 대입한 값을 빼게 될 건데, 그러면 숫자가 나옵니다. 상수항이 나오겠죠. 그래서 복잡하지만 얘는 결국에는 x에 대한 식이 아니라 상수항이기 때문에 치환을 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치환합니다. 치환을 했기 때문에 식을 간단하게 적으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가 됩니다. 이때 k라는 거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티, 에프티 써있죠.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 에프티, t만 대입하면 돼서 t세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티 절대값 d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k를 우리가 찾아야 돼요. k 값을 찾아서 정리해서 대입하면 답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t세제곱 빼기 사 케이티를 봐야 되는데, 이걸 봤더니 t로 묶이죠. 그리고 이게 합차 공식이 돼서 플러스 루트 사 케이 마이너스 루트 사 케이가 됩니다. 그리고 최고차항이 양수이기 때문에 원점을 지나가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 여기 되겠죠. 서로 다 세 시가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사 케이 원점, 여기가 루트 사 케이가 됩니다.
자, 이때 절대값 붙였기 때문에 절대값은 이 그래프를 이렇게 접어 올리면 되겠죠? 어, 접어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 올리면 될 거고, 일의 값이 영보다 크다. 그럼 일이 어디 있다는 거죠? 일이? 일이 이쯤 있다는 거죠? 일의 값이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 y 값은 양수. 그럼 요 루트 사 케이라는 건 일보다 작은 겁니다. 루트 사 케이라는 거는 영과 일 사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계산 한번 해보면 integral 여기죠. 영부터 일까지가 아니라 영부터 루트 사 케이까지 는 이제 접어 올렸죠? 접어 올렸으니까 이 부호를 바꿉니다. 마이너스 t세제곱 더하기 사 케이티 dt. 요 아랫부분에 있던 저, 이 그래프를 위로 접어 올렸기 때문에 부호가 바뀝니다. 그래서 부호를 바꿔서 계산을 해야 되죠. 물론 계산이 끝나고 부호를 바꿔도 되지만 아예 처음부터 그냥 부호 바꿔놓고 계산하면 나중에 실수할 일이 적습니다. 자, 루트 사 케이부터 일까지 지금 요 부분 넓이 구하는 거죠. 요 부분은 그대로. 자, 됐습니다. 이제 계산만 열심히 하면 되겠죠. 자, 적분합니다. 근데 여기와 여기 부분이 똑같죠. 부호만 반대고. 그래서 앞에 거 보고 적습니다. 부호만 바꿔서. 자, 됐죠. 이제 대입하면 됩니다. 자, 대입하면 자, 루트 사 케이를 제곱하면 사 케이죠. 네 제곱이니까 십육 케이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여기는 이제 사 케이가 돼서 팔 케이 제곱, 영 대입하면 영, 영 더하기 일 대입해서 사분의 일 빼기 이 케이, 다시 마이너스 사 케이 대입하면 제곱해서 어, 십육 케이 제곱이니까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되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이 되겠죠. 자, 여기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제곱, 그래서 이런 없어질 거니까 팔 케이 제곱이 되고 더하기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고, 좌변에 원래 케이였죠. 케이. 자, 사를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를 곱하니까 삼십이 케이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팔 케이, 이쪽은 사 케이.
자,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 삼십이니까 팔, 사, 삼십이입니다. 팔, 사. 팔, 사, 삼십이. 케이, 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K 값이 두 개 나오겠죠. 위에서는 K 값이 팔분의 일 나오고 밑에서는 K 값이 사분의 일 나오는데 아까 전에 K 값의 범위가 있었습니다. K 값의 범위는 여기 있었죠. 여기 영과 일 사이 루트 사 케이 값이 영과 일 사이. 그럼 사분의 일이 들어간다면 일이 되죠. 그래서 이 값은 안 되고 팔분의 일 들어가면은 루트 이분의 일 되니까 영과 일 사이 있는 거 맞죠. 그래서 K는 팔분의 일이어서 아까 여기 에프엑스 여기 팔분의 일 대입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되고 에프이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를 대입하면 팔 빼기 일이 돼서 답은 칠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되겠죠. 자, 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테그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정리가 되어 있다면 쉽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어요. 사 점짜리지만 이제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사 점짜리이기 때문에 쉽게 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